<목소리> <웃음> 어? 어? 아하하하 너무하다. 언니야, 할머니 할머니. 할머니 알잖아 너. 어세요. <laughs> 생각하고 있어. <laughs> 할머니. 네. 부끄러워? <laughs> 오늘 생일이야? 아, 얼었어. 얼 됐다. 얼음 땡. 은우야, 못 보던 광경이지. 어 좋은데 어어머뭐머 뭐. 야야 뭐. 야, 야. 어 어머머, 깜짝이야 아, 그어 아, 그... 진짜... 그... 어? <놀림> 너는 열심히 노력하이중이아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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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 안 들리니까 들어가면 나와야지 머리가 안 들리니까 오나보다. 나와, 나와! 언니야, 사귀 머리가. 나와, 나와! 아이고, 울었어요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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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머! 울 줄도 알고, 어머! 싫었어! 막 짜증나네! 왜여사 사랑해요! 고쳤어, <laughs> <laughs> 아, 고 나봐. 와안니 사랑해요! 안나와죠안랑해안주안요언안 나가. 안 나가. 안도가안 나가. 기도가안나가 아, 거, 거기 앉아 있어야 되잖아 딱 <웃음> <웃음> 어, 가운데 딱다다다다다다 ]다. 가운데 천사도나네 어우 냄새 세진이 불좀 꺼줘 세진아 내가 끌게 야.

충분했다. 음, 어, 음, 어, 맛있겠다. 에, 아, 술게 얘기하야 언제 주면 돼 그러면? 다시 계속 주면 돼. 그냥 계속 주면 돼. 아. 언제 주면 되냐고? 좀 많이지. 더 많이. 아, 아.

이거 다... 다니시.. <laughs> <laughs> 락으로 줘야겠네. 응. 물만 줘야겠네. 그래. 아니 알맹이 줘좋아 <laughs>

먹 가고 싶 좋아? 좋지?